무대를 맡게 될 엠씨, 엠씨 석겸입니다.
어, 야, 늑대! 늑대! 야, 늑대! 늑대 있어!
어, 엠씨 석겸입니다. 네.
어, 짜증.
네, 그러면
돈
네. One, two, three, four. 네.
여기 붙어라.
네.
모두 모여.
짜라라, 짜라라, 짜리리라라라, 짜라라라,
배고파라. 찌리리라라라. 맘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비박하세요?
예?
비박하세요, 비박?
아니 그냥 왔, 저 여기 왔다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띠리리라라라. 대답은
아, 예.
생각길라고.
묻지 말고 웃음이
이건 뭐예요? 아버지
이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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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마라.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차량 핸드폰 번호. 핸드폰 번호판이에요.
이건 어떻게 해서 이건 켜 실제로?
아, 킨 게 아니고요. 이게 야광이에요. 야광이라서 번호를 이렇게 벗겨내는 거예요.
날 찍어야지. 하고 싶어.
공, 예를 들어 공차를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이 가운데 이거 있죠.
어, 네, 어,
가루를 하나 떼면 벗겨지거든요.
Wow, down.
Fantastic baby, da da da
이런 건 얼마예요?
삼천 원이요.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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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Fantastic bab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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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사천 원.
네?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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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Fantastic
아, 예. 아니, 오려고 하려고.
Like a hey,
나나 저저리 저리
<laughs> 왜요?
머리로 쌈블리면 끝나고 에이 분위기는 과연 I see you fire 나타나 따라라라 하나부터 여기까지 모든 게 한숨이
배트는 소리 somebody 짜짜짜 상의침을 하고 있어.
한돌이 눈물이 너무나 푸르니까 심장 소리에 맞게 뛰기 시작해.
맞춰 누르 시작해.
음악이 끝날 때까지 오케이 baby just like this.
헤드폰 들어.
오늘은 타락해 미쳐버렸게 가는 거야. 아, wow, fantastic baby down.
어, Fantastic baby, dance.
대륙 위에 거 성능 들어, 들어보셨어요, 형님? 성능 괜찮대요?
Fantastic bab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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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Fantastic baby down.
마테리오, 마테리오.
Fantastic baby,
Fantastic baby. 언제 끝나?
boom, boom,
성능 대비 괜찮죠.
괜찮아요.
이십만 원짜리보다야 좀 떨어지겠지만 괜찮다고. 좋으면 괜찮으면 뭐 진짜 좋은 거 사는 거고. 근데 제가 그러니까 백패킹을 좀 많이 다녔다는 한 번 뭐
몇 번 안 나올 것 같으면.
제발 폭탄 터지듯이.
한 번 가지고 산에 갈 때 그게 좀 필요하면 싣고 갈 뻔했잖아.
마지막엔 폭탄 터져.
그래봐야 산에 올라가서 물 끓여 먹으려고 몇 번이나 있겠어.
Down.
싼 거라서.
야, 뒤에, 뒤에, 뒤에,
One, two, three, four.
리, 얼마라고, 얼마, 얼마라고 형님?
뒤에, 뒤에, 뒤에.
왜?
빵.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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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랐지.
일 점, 이 점 오가요?
일 점 칠.
일 점 칠이요?
뒤에다가 Fantastic baby, boom, boom,
일 점 칠 한 시간 얼마?
알았어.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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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가방까지? 엠엑스알 나왔어요?
소장.
어,
붐
이점삼육만 원이요?
어, 이 점 오가 삼십팔만 원이야.
붐
아니, 일, 이만 원 그런 게 아니네요.
어, 엄청 올랐더라고.
장난 아니네.
다 같이 놀자.
야,
Yeah, yeah, yeah.
좋다, 잘한다.
다 같이 놀자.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시키려고 해서, 그런 거 시키려고
Yeah, yeah, yeah.
저 배랑 좀, 배랑 좀 좀 박아놓고 싶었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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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다 같이 놀자.
배랑 좀 박아놓고.
야씨, 형, 형들을 막
Wow, fantastic baby.
그러니까.
다다다다다.
저 다이다이를 하네.
끝났어.
다다다다다.
항상 그러다가 하나씩 다 시작해.
다다.